여치는 앞날개를 비비는 소리가
섹시기기기. 이 조선의 벌레들에게 제 이름을 찾아주자는 자네의 공연에 감동했어.
조선의 농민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풍뎅이를 요리해서 먹었다는 기록을 읽은 적이 있는데
朝鮮農民のための研究だと。
그 제목은 정했어?
조선농민사전입니다.
이렇게 농사를 지어도 죄다 빼앗기다니. 조선의 농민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방도를 찾아야죠. 조선의 농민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걸. 아, 메뚜기는 볶으면 고소한 풍미가 배가 되지만 귀뚜라미는 쓴맛이 없어지진 않는다.
귀뚜라미 오래도 또 귀뜨 귀뜨 가을이라 배비라 우는 개지요.
다른 방도를 찾아야겠군.
부잣집에 지주네 귀뚜라미는 배 털어서 바치라 울어주건만.
뒤채 정리는 다 했어? 응? 근데 뭘 그렇게 찍고 있는 거냐?
밥값 하는 거니까 신경 끄셔. 아, 이놈의 벌레들은 진짜 정이 안 가.
채연아, 야, 가만히 애들 한번 봐봐. 응? 봐봐. 얘네들이 생명력이 얼마나 파이팅 넘치는 줄 아냐? 응? 이 아빠는 얘네들 하루라도 안 만지면 그냥 손이 심심해서 못 살겠다. 응? 자, 봐봐. 아유, 귀여운 내 새끼들. <laughs> 자, 야, 너랑 동철이 얘네들 밥 다 주고 나와. 어? 안 그러면 너 저녁밥 없다. 어? <laughs> 자, 수고.
들어십시오.
그래, 그래.
에휴, 내 인생은 벌레만도 못해요. 야, 똥철! 똥철아!
왜? 나 지금 바쁘다니까.
나 여기 서서 굼벵이 잡고 곤충, 농촌산업의 미래를 아니야, 꿈꾸다 이렇게 얘기해. 아,
미래 뭐라는겨?
들고. 큐.
곤충, 농촌 산업의 미래를 꿈꾸다.
잘했어, 잘했어.
친 거 아니야? 야, 너 진짜 어디다 덤탱이 씌우려고 진짜.
뭐요?
안 그래?
눈가리가 있으면 좀 똑똑히 봐봐.
뭐? 다시 한번 말해봐. 어? 아니, 우리 곤충이 죄다 해롭다고? 그게 말이야 방구야. 어? 야, 그리고 니네 대추 흉년이랑 내 곤충이랑 뭔 상관이야 그게? 어? 네가 농사를 잘못 지은 거 아니야? 어? 어디다 덤탱이 씌우려고? 안 그래?
비도 많이 오고 그 덥기도 했을 게 그 버러지가 많아진 거 아니에요?
네 눈엔 이게 안 보이는겨? 니들이 키운 벌러지가 대추를 죄다 파먹었다니까. 당최 우리들은 뭘 먹고 살라는겨?
야, 네 눈에 저거 안 보여? 야, 저 가져와, 가져와. 야, 우리 애들은 이런 거 안 먹어. 어? 야, 자, 봐봐. 이거 먹는다고 이거. 어? 이거 대추 싫어해 우리 애들은. 어?
대체 내가 하는 얘기는 뭘로 듣는겨? 어? 눈가리가 있으면 좀 똑똑히 봐봐. 이 대추 고추장도 벌레들이 아주 득식을 거린다니까.
이게 진짜 보자 보자니까 진짜 이게 정말. 아, 이게 진짜.
아버지, 아버지.
진짜 정말.
이거 감나무 벌레라는 거예요. 정확히는 감나무 주머니 깍지벌레. 아시겠어요? 저희가 기르는 곤충과는 완전히 다른 거라고요. 이장 아저씨, 풍뎅이나 귀뚜라미가 대추 먹는 거 보거나 들은 적 있으세요?
그렇지. 어? 우리가 기르는 이 애들은 말이야, 이런 대추 싫어해. 과일하고 안 친해. 어? 싫어한다고. 어?
보세요. 다 대추 농사와는 상관이 없는 곤충들이라고요. 아시겠어요?
근데 시방 니까지 날 가르쳐 드는겨? 두고 봐, 어? 내 이 벌러지 새끼들 가만 안 둘게요!
야, 시간 나면 염색 좀 해, 염색! 어? 나이 들어보니까. 근데 고추장 맛이 좀 그렇긴 하다. 어? 야, 딸, 너 근데 이런 거 다 어떻게 알았어?
그러게. 쌍별 귀뚜라미. 알벌레 번데기 성충의 4단계를 거쳐 완전 변태한다. 두 번의 탈피를 거친 후.
아이고, 아직도 고추장 냄새가 난다. 아.
벌레 냄새 아니고?
아니 근데 너 뭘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었어? 응?
이거.
그래서 아까 네가 대받아칠 수 있었구나? 응? <laughs>
근데 이거 뭐야?
할아버지 할머니 유품. 그러니까 너한테는 증조 할머니지. 야, 너 할머니가 너 어렸을 때 엄청 이뻐했었는데 기억 안 나? 응?
조선의 부흥은 농촌에 있고 민족의 발전은 농민에 있다.
좋은데요?
경훈군이 징집 대상자 명단에 있었다고요?
다나랑 서로 연락을 취했어. 일단 알아서 하겠다고 하네.